난 저기 숲이 돼볼게.
나를 사랑해주던 사람 중에 하나는 내가 먹는 것만 봐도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겠다고 했다.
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
많이 먹어서도 아니고 천천히 먹어서도 아니고 도대체 밥 먹는 모습에서 사람 됨됨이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건지 그땐 몰랐다.
오르며 날 바라볼래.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. 길을 더 보일게.
그런데 이제 조금은 알 것 같다.
나를 베어도 돼. 날 지나치지 마.
오늘 수백 명이 밥 먹는 모습을 보는데 기다리는 모습, 받는 모습, 먹는 모습, 치우는 모습 하나하나에 그 사람이 너무도 잘 보였다.
날 보아줘. 나는 널 들을게. 이제 말해도 돼. 날 보며.
가장 긴장이 풀리는 그 순간, 그때 그 사람의 진가는 보이나 보다.
아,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. 옆엔 높은 나무.